큐.
유튜브 원고 넘버 5. 오늘의 주제로는 사랑의 고백이 되겠고, 부제로는 어찌 내가 너를 이뻐하지 않을 수 있으랴가 되겠습니다. 아침에 일기예보를 보니 낮 온도가 25도까지 오른다기에 가벼운 옷차림으로 집을 나섰지요. 병원에서 약 처방을 받고 약을 지어 서둘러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끈질긴 시선으로 나의 눈길을 사로잡는 생명체를 만났지요. 이름하여 질경이풀. 청록빛 깃볼을 팔랑이며 저요 저요 하고 조막손을 흔드는데 그 옆의 제비꽃과 화사한 얼굴의 민들레들이 그들 특유의 아름다움을 깡그리 잃어버리는 순간이었답니다. 서로의 눈이 맞는다는 것, 서로서로 존재감을 느끼고 알아봐주는 것, 서로의 눈에 예뻐 보이는 것은 길게 설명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순간의 포착, 적절한 말입니다. 4월 중순이 넘어가는 어느 날엔 그레이 하늘이 검은 까마귀를 연 날려 먹고 있고 까치둥지에는 조석으로 암수가 교대 근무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상기후의 여파로 겨울 옷을 꺼내 입었다 벗었다 하는 일도 이젠 끝내고 계절에 맞는 적절한 옷을 걸치니 발걸음이 무척 가볍고 발랄해집니다. 시를 쓰고 싶은 분은 꼭 알고 넘어야 하는 시인, 서울대학 출신으로 대구 계명대학에서 오랫동안 후학들을 지도한 김수영 문학상, 서울시 문학상, 대산문학상, 이육사 문학상, 현대문학상을 수상한 이성복 시인의 시입니다. 어떤 싸움의 기록, 이성복. 그는 아버지의 다리를 잡고 개새끼, 건방진 자식하며 비틀거리며 아버지의 샤스를 찢어발기고 아버지는 주먹을 휘둘러 그의 얼굴을 내리쳤지만 나는 보고만 있었다. 그는 또 누나를 부라리며 이 씨발놈아, 비급한 놈아 하며 아버지의 팔을 꺾었고 아버지는 겨우 그의 모가지를 문 밖으로 밀쳐냈다. 나는 보고만 있었다.
그는 신발 신은 채 마루로 다시 기어올라 술병을 치켜들고 아버지를 내리찍으려 할 때 어머니와 큰 누나와 작은 누나의 비명. 나는 앞으로 걸어나갔다. 그의 땀 냄새와 술 냄새를 맡으며 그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소리질렀다. 죽여버릴 테야. 법도 모르는 놈. 나는 개처럼 울부짖었다. 죽여버릴 테야. 별은 안 보이고 갸웃이 열린 문틈으로 사람들의 얼굴이 라일락꽃처럼 반짝였다. 나는 또 한 번 소리질렀다. 이 동네는 법도 없는 동네냐? 법도 없어? 법도. 그러나 나의 팔은 죄짓기 싫어 가볍게 떨렸다. 근처 시장에서 바람이 비린내를 몰아왔다. 문 열어두어라. 되돌아올 때까지. 톡톡 물 덧는 소리를 지으며 아버지는 말했다. 또 한편의 이성복 시입니다. 남해 금산 이성복. 한 여자 돌 속에 묻혀 있었네. 그 여자 사랑에 나도 돌 속에 들어갔네. 어느 여름 비 많이 오고 그 여자 울면서 돌 속에서 떠나갔네. 떠나가는 그 여자 해와 달이 끌어주었네. 남해 금산 푸른 하늘가에 나 혼자 있네. 남해 금산 푸른 바닷물 속에 나 혼자 잠기네. 저희 졸시는 금잔화입니다. 금잔화 이지향. 전장이었다. 투구를 쓰고 병사는 출전하였다. 태양을 삼킨 힘으로 황금을 지닌 배포로 싸움에 임하였다. 한동안 밀고 밀리다가 젖 먹던 힘을 짜 모으는 순간 숨겨진 새길이 눈에 들어왔다. 그 길로 오막살이 집을 찾아들 때쯤엔 여지껏 투구가 버겁기만 하던 몸뚱이가 하르르 떨리고 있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안녕하지요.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